자, 월요일 하루, 월요일 아, 꺾였어!
<laughs> 아, 나오지 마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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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다른 거 봐봐.
<clears throat>
같이 봐야 돼. 다 같이 꺾였는지 얘만 꺾였는지를 봐야지.
다른 것들은 그렇게 꺾인 애들이 없어.
아, 이게 보통 이렇게 급등하는 차트는 장난질을 계속 칩니다. 그래서 여기서 존버 타가지고 세력 이놈들아 니네가 아무리 개미를 털어봐라 내가 털리나 이 마인드로 갈지.
팔아 팔아 팔아.
<laughs> 전형적인 돈 못 버는 사람.
자, 그러면은 주식 게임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CPU mode high, 메모리. 이거 옛날 그 컴퓨터 부팅 화면이네.
그러네.
확실히 레트로 게임 느낌 주려고 초기 부팅 화면을 딱 만들어 놨구나.
미리 공지를 드릴게요. 여기서 제가 하는 말이나 이런 거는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난이도 보통이 시작자금 750만 원 정도.
750만 원? 아, 시드가 좀 커야 되는데.
남들 하는 대로 해도 불리면 되지.
아, 750만 원 무슨 주식을 해. <laughs> 알겠어요.
<laughs> 불리면 되지. 시드 마련부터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시작해. 750만 원 시작해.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예능이에요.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서 차트 한번 볼까요?
예능. 야마나, 이쿠주, 반다이.
이 야마하인가 보다.
약간 우리가 아는 이름을 바꿔놨나 보다.
그치 그치. 코마미, 써니, 싸니?
파나세닉.
이거 소니인가? <laughs> 아, 차트가 보기가 쉽지가 않네.
아, 그런가 보다. 일단은 지금 최근에 급등하는 친구들이 있네요. 근데 이게 월봉인지 주봉인지 알아야 되는데. 아, 재무제표는 못 보나요? 주당이익, 배당수익 2%, 총수익은 10억 엔.
이게 나랑 관계도 있나 봐. 하트가 있네요.
아, 그러네.
지금 저 아파트 이거 개인용 이거 870만 원짜리 집 있나 본데요?
이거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거예요?
살 수 있는 건가 본데?
아, 살 수 있는 거구나. 지금 부동산 무조건 풀매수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좀 있으면 버블 오는데?
<laughs>
버블 오니까 주식도 그렇고 아파트도 그렇고 무조건 사야 되고, 버블 언제 종료되냐면
주식하는 게임이에요. 부동산 하는 게임 아니고.
그래요? <laughs>
<laughs> 그러면은 시간을 보낼까요?
그러시죠.
자, 이제 월요일 왔습니다.
장이 열렸네요.
자, 그럼 장을 볼까요? 피디님 성향상 올라가고 있는 거 불타기로 좀 많이 좋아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오르는 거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떨어져 있는 거는 좋아하지 않아요. 싼 주식은 싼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서
녹색 아니면 요 주황색 친구 괜찮아 보이는데 이쿠주.
녹색보다는 차트가 주황색이 조금 더 건전합니다. 저희가 조금 더 계단식 상승이라 녹색은 최근에 너무 급등을 했어요. 저런 거는 최근에 영일만이나 초전도체 약간 이런 가능성도 좀 있어요. 최근에 너무 급등한 거는 네, 조금 더 건강한 차트는 주황색이다.
너무 특정 이슈에 반응한 것이다.
이게 점점 예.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다가 살짝 조정 맞고 회복하면서 다시 올라간다.
그쵸. 저 조정 맞을 때 약간 그런 거 있거든요. 이 주식이 워낙 괜찮다 보니까 이 세력이 있으면은 저런 데서 찌라시 같은 거 뿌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급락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쵸 그쵸. 그래서 지금 파나소닉 삽니까?
지금 제가 보기에 제일 살만한 거는 파나세닉이긴 합니다.
네.
<laughs> 저 말을 너무 많이 하게 되네.
그래 사 마라. 그것만 얘기해.
부분 매수로 접근해야 돼요. 이거 부분 매수.
부분 매수 얼마 삽니까? 얼마?
10만 엔만 사요. 10만 엔.
아, 이 개당 19,000엔짜리 주식이야.
아, 내가 수수료가 3%나 돼요?
와, 거래 수수료 어마어마한데?
와, 왜 이렇게 비싸냐?
이게 함부로 사고 팔고 하는 게 위험한데? 쉽지 않은데?
아, 약간 미국 주식 느낌이네. 그러면은 한 15 사자, 15. 근데 지금 차트상으로 사면 안 되는 자리긴 한데.
자, 샀습니다.
아, 근데 문제가 지금 재물을 안 보고 샀는데.
<clears throat> 재무 한번 볼까요?
<laughs> 네, 재물을 좀 봐야겠죠? 와, 배당을 이렇게 많이 해요?
오, 배당을 13%나 한다고?
와! 이런 우량한 기업 잘 샀네. <laughs> 이걸 안 보고 산 게 문제긴 한데.
<laughs> 이건 뭐야? 왕관이랑 이건 뭐야? 후미히토 아키미츠 이사구 영업과장.
나이트클럽
<laughs> 이건 뭐야? 나이트클럽 댄서는 뭐야?
주말에는 애니메이션을 시청합니다. 이거 다음에 또 살만한 거 좀 볼까요? 어디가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차트가 추이를 좀 보면서 건전성을 좀 체크하는 성격이라 지금 너무 단기적이잖아요. 시간을 좀 지내볼까요? 여기가 어떻게 변하나?
그래, 그럽시다.
어이, 곡선 미쳤는데요? 근데 이때 좀 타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 올라갈 때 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딱 물리기 좋아요.
맛만 봅시다. 맛만.
아, 좋아요.
한 주만 딱 집어넣고 맛 좀 봅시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이쿠주 한 개만 딱 사서 올라갈 때 불타기 한번 해봅시다.
저 바로 물린다, 바로. <laughs>
곡선이 살짝씩 꺾였거든요? 수익률 어디서 보지? 이쿠주 평단가 292엔에 샀는데 얼마 안 올랐네?
200엔 정도 올랐네요.
변화가 너무 약한데? 이 차트가
아니, 변화가 약하다. <laughs> 지금 19,126엔에서 19,712엔 올랐으면 이게 주식은 이 정도 오르는 게 맞지. 코인 하세요? 실장님, 여기 하드뱅크가 저 소프트뱅크인가 봐요.
그런가 보네.
근데 소프트뱅크도 지금 차트가 괜찮거든요? 소뱅 사, 소뱅 매수해.
얼마 삽니까, 소뱅?
이것도 8개 삽시다. 근데 내 생각에 소뱅 좀 더 사야 돼. 왜냐면 지금 버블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소뱅 더 사면은 테슬라 초기 투자자처럼 될 수 있는 거야.
20개 채워?
20개 채워, 20개. 이러고 이제 존버 타야 돼.
채우고 그러면은 이쿠주 단타 갑니까?
얘는 그거는 실장님 판단으로 하시죠. 아, 난 단타를 안 쳐가지고.
자, 간다!
<laughs>
가자! 잠깐만! <laughs> 사자마자 꺾였어.
내가 사면 떨어져.
야!
단타는 내가 사면 떨어진다니까.
치자마자 물리네?
여러분 단타 치지 마세요. 약간 꺾였네.
아, 이거 어떡하지? 좀 더 기다려보나? 뭐야?
뭐야, 테라녹스에 대한 스캔들이 퍼졌다고?
<clears throat>
뭐하는 회사인데? 테라녹스 봐봐요, 실장님. 뭐야 저거.
<laughs>
미친. 저거 뭐야.
아니, 일본 주식은 브레이크 이런 거 없어요?
없나봐. <laughs> 미친.
하한가 뭐 없어? 그러면 테라녹스 지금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단기적인. 아니요, 저런 거 타는 거 아니에요, 실장님.
아, 근데 스캔들이래잖아. 루머로 판명 나면 바로 복구거든요?
루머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핫다 탔다가 바로 계단 밑에 1층 밑에 지하실 있는 거예요. 근데 잠깐만요. 추매할 만한 거 없나요?
지금 우리 돈 없어. 내가 단타 다 타가지고. <laughs> 아, 현금 확보를 좀 해놔야 되는데 그 이쿠주가 올라가면은 이거 이제 단타니까 팔아가지고 현금 확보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개웃겨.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B2에서 뭘 사?
와!
아, 다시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잠깐만. 안전하게 먹고 빠지느냐. 아, 근데 단타할 때 하루만 더 보자 하다가 죽쓰는 거거든요.
맞아요.
<laughs>
단타는 조금 먹고 나오자고 들어간 거잖아.
맞아요.
팔아 팔아. <laughs> 근데 생각해보니까 수수료가 3.9%라 이거 먹고 나올 거면은 들어간 의미가 없는데? 한 템포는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좀 더 있어봐.
아 잠깐만, 금요일인데?
내가 봐봐. 내 금요일에 장 닫히고 다음 주 월요일 두렵죠. 그런 거 사는 거 아니라고.
그래? 그럼 팔아. 아,
아니 근데 그렇다고 뭐 팔아. 수수료가 3%인데.
그럼 하루만 더 봐.
하루 <laughs> 왔다 갔다 하는 거 봐. 개웃겨. <laughs>
<clears throat> 어? 전화가 울린대.
여보세요? 돈 문제가 생기셨다면서 6주 동안 부업을 좀 해보는 게 어때? 근데 일하는 날엔 주식시장도 못 본대요.
잠깐만, 안돼. 지금 <laughs> 단타 들어가놨는데 딱 거기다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야. 안돼 안돼. 자, 월요일 하루, 월요일. 아! 꺾였어!
<laughs> 아 나오지 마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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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다른 거 봐봐.
<clears throat>
같이 봐야 돼. 다 같이 꺾였는지 얘만 꺾였는지를 봐야지.
다른 것들은 그렇게 꺾인 애들이 없어.
아 이게 보통 이렇게 급등하는 차트는 장난질을 계속 칩니다. 그래서 여기서 존버 타가지고 세력 이놈들아 니네가 아무리 개미를 털어봐라 내가 털리나 이 마인드로 갈지.
예. 팔아 팔아 팔아.
<laughs> 전형적인 돈 못 버는 사람.
자, 근데 야수의 심장이라면 이때 테라녹스 아닙니까?
전 야수가 아니라서.
테라녹스 몰빵 해놓고 스캔들 해소를 기다린다.
<laughs> 좋아요. 예.
그러니까 테라녹스 근데 뭐 하는 회사인가 봅시다.
<laughs>
해커네. 지성이 좀 떨어지네 해커.
<laughs> 해컨대 지성이 왜 이렇게 떨어져?
매력이 130%인데? 얘는 왜 이사에 있는 거야? 오락실에 자주 가지만 최저 득점을 책임지고 있다고?
약간 이사회 조금 이상한데? 경영 만화 작가.
만화 작가고 로켓 모델을 만들지만 아직 날려본 적이 없다? 아니 이 회사 좀 이상한데? 근데 얘네가 사기꾼이라면은 한 번은 띄울 거거든?
<laughs> 신뢰.
한 번은 띄울 테니까
근데 지금 여기서 띄운다고? 여기서 띄운다고? 지금 어디까지 올라갔다 떨어졌는데.
사놓고 작전 한번 기다립시다. 그리고 남들보다 한 템포 빠르게 팔고 튀면 돼.
모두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사실. <laughs> 난 아니겠지.
<laughs> 나만은 다르다라고 생각하면서 보통 들어가는 겁니다.
모두가 난 아니겠지라고 생각해.
자, 싼 맛에 그래봐야 한 10만 원만 탑시다.
<laughs>
그냥 급등하면은 대박 나는 거야.
수수료가 적네요.
그러니까 수수료도 싸. 10만 원만 갑니다. 오케이.
제가 소뱅 좀 봅시다.
소뱅?
네, 저기 지금 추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소뱅을 추매한다고?
네, 원래 내 좋은 주식은 떨어질 때 사는 거예요.
근데 파나소닉도 이만큼 올랐으면은 살짝 익절해놓는 게 좋지 않습니까?
기계적 매도 한번?
그렇지. 기계적으로 매도 한번 해서 그걸 가지고 여기 추매를 좀 들어가 놓든지.
네. 그거 괜찮은 전략이에요.
오케이.
그 파나소닉 20%만 기계적 매도할게요.
파나소닉 기계적 매도로, 그리고 요걸로 10만엔.
소뱅 추매.
자, 됐습니다. 그럼 또 지켜봅니까?
네네, 지켜봅시다.
가자 테라녹스! 아! <laughs> 잠깐만.
<laughs> 개웃겨. 아 실장님, 진짜 웃긴 거 알려드릴까요?
네? 뭐요?
저 이쿠즈 반등했음.
어?
저 떨어질 때 바로 나오더만.
근데 익절했어 이쿠주는. 이 타이밍에 이제 이쿠주도 다시 따라 들어가느냐 문제지.
익절했어요. 근데 지금 보세요. 사실 신고가를 뚫고 올라간 애들이 진짜 힘이 좋은 애들인데 여기서 이제 얘가 못 올라가고 그러니까 쌍봉 만들고 이제 처박는다고 하는데 여기서 지금 쌍봉을 만들고 처박을 것인가 아니면 신고가로 갈 것인가 이거는 이제 실장님 판단해야지.
그건 그냥 이거 아니면 저거잖아. 알 수 없는 거 아니야. 근데 이쿠주를 지금 결국 따라 들어가느냐 마느냐.
그러니까 이 쿠즈는 실장님 거니까 실장님 판단해보세요. 쌍봉 만들고 <laughs>
지금 제가 약간 단타 전문하고 있거든요. <laughs> 아, 이쿠주 살짝만 담궈볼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쿠주 5점만 들어가서 맛만 살짝 봅시다.
건 힘들 거야.
아!
아, 쌍봉! 아, 쌍봉 만들고 처박는다.
아, 그러면 지금이라도 빠르게 손절 때릴까요?
그것도 답일 수 있어요. 그죠?
자자, 팔아 팔아. 자, 월요일.
이쿠즈는 손절 잘 때리셨네요.
아, 그럼 코나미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laughs>
코나미.
실장님, 시장에 있는 돈 다 먹으려 그러면 안 돼요.
응? 근데 이제 뭐 하나 넣어놔야지.
현금도 종목이에요.
네네.
내 돈을 싹 투자할 필요는 없고 현금도 종목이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테라녹스 버리고 코나미로 옮겨 타겠습니다.
그러세요.
테라녹스 싹 팔고 코나미 옮겨 탑니다. 코나미. 코나미 이제 거금 20만 원.
실장님의 선택 존중합니다. 왜 이렇게 많이 사, 20만 원. <laughs> 알겠어요.
코나미는 게임 회사니까.
테르녹스 오르려고 고개 들었는데 파시다니.
테르녹스?
아, 이게 고개 든 거예요? 아니, 고개가 너무 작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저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어? 얘 고개 쳐들기 시작하는데? 어우, 테라녹스 뭔가 스캔들 해소되는 거 아닐까요?
스캔들이 해소됐으면은 네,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간다. 근데 그때는 이미 늦잖아.
네?
그때는 이미 늦잖아.
뭘 늦어. <laughs>
그때는 이미 욱 올라오는데.
뭐가 늦어. 최고점에 팔고 최저점에 살려는 생각을 버려야 돼. <laughs>
근데 테라녹스 고개 좀 쳐들고 있거든요. 제가 야수의 심장으로 남는 돈 들어가겠습니다.
그러십시오.
가자!
가자. 가자 이런다.
가자! 간다! 아, 좋아 좋아. 테라녹스.
오르네 오르네.
어, 잠깐만, 코나미!
네.
얘 지금 급락빌인데?
코나미가 만약에 추세가 안 좋을 것 같으면 저기서 일부 매도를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아, 생활비 없잖아.
어차피 우리 생활비가 없어가지고 코나미 조금 팔아야 됩니다. <laughs> 5주만 팔아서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샀대.
자, 월세 나갈 때가 왔다고? 월간 보고서.
부동산세도 내야 돼. 와.
와, 씨, 뭐 이렇게 내라는 게 많아.
세금도 내야 되고 수익은 마이너스.
전화.
부업하래 또.
부업.
주식시장 못 보고 갑니까? 지금 테르녹스에다가 나의 운명 맡겨놓고 3일 일하고 옵니까?
3일 일하고 오면 올라가 있지 않겠어요? 우리 지금 돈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죠.
갑시다.
고!
체주동안 주 3일이에요.
부채 상태가 되었습니다. 부채는 시간이 지나서 점점 늘어나면 빨리 상환해야 된대. 대출을 받던가. 아, 잠깐만.
<laughs> 파나소닉 저거 지금 팔아야 돼.
못 팔아.
아, 왜 못 팔아! 저 지금 이벼서 이탈하는데.
아르바이트잖아. 눈 뜨고 쳐다봐야 돼.
아, 저거 지금 팔아야 돼.
아,
아, 저 타이밍 놓쳤네. 팔아야 되는데. 아,
지금이라도 전량 매도합니까?
그놈의 알바 때문에. 부분 매도하십시오.
파나소닉 전량 매도합니까?
그래도 익절은 익절이네. 두 개만 팔죠, 두 개만.
후지츠 삽니까?
크게 크게 가자.
후지츠 그냥 쳐다만 봅니까? 우리 근데 돈이 뭐 왜 이렇게 없어? 75만 원 들고 시작했잖아.
그러니까 지금 갖고 있는 게 얼마예요? 포트폴리오 봐보세요. 354 곱하기 34 하면은 12만 엔.
계산이 안 되네. <laughs>
그다음에 8615 곱하기 29. 여기 다 물려있는데? <laughs> 여기 다 물려있네. <laughs>
전화. 지금 어떤 회사의 기업 가치가 절상되면서 주가 상승 예정되어 있다는 정보가 입수되었는데 45,000원에 이 정보를 판대.
근데 사실 이게 나한테까지 오면은 이게 가치 없는 정보거든요, 사실. 근데 뭐 이게 게임이니까 믿어볼 수도 있고.
뭐 해봅시다. 아! 서클사가 실적이 좋다. 후회하지 않을 거다. 지금 테르녹스가 이제 살짝 꺾였거든. 테르녹스 빼가지고 서클 한번 사봅시다. 테르녹스 익절. 서클에 생활비만 남기고 다 들어갑니다. 가자 서클. 어떡하지? 우리 지금 서클에 영혼을 걸었는데 이거 안 올라가면은 답 없거든요. 세금은 무슨 57,000엔, 수익이 마이너스 96,000엔이요. 와, 우리 파산하겠는데요?
그래도 이런 씨.
<laughs> 와, 마이너스 36,000엔이야.
서클 얼마예요? 아이씨, 더 떨어졌어. 이 미친.
아, 그냥 내가 사서 떨어진 거면 그냥 그러려니 하겠는데 정보 얻어가지고 샀는데 떨어지네.
왜 몰빵을 치면 안 되는가? 왜 부분 매수, 부분 매도를 해야 되는가? 봐야지 뭐 어떡해. 지금 돈도 없는데. <laughs> 아, 월요일이 두렵다.
저거?
아따, 7,000원 됐어.
아!
미친. 지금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 오일 쇼크 같은 거 온 거 아니에요?
와, 서클 지금 팔지도 못하고 미치겠는데?
잠깐만, 제 버블 몇 년부터 시작인지 좀 볼게요. 이때까지 존버하면 되거든요? 알바하면서.
아니, 버블 터지기 전에 돈을 많이 벌어놔야죠.
그러니까 1989년도에 빼면 돼.
<laughs>
89년에 빼면 돼. 이 90년에 터지니까.
어? 잠깐, 뭐야 저거.
아,
아, 급변! 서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올라가는 거야? 아, 올라갔다! 떡상!
아! 알바를 안 갔으면 서클 팔았다.
그러니까.
아, 이게 꽤 오래 기다려야 되는구나, 정보가.
네.
그러면 이제 이거 언제 파느냐거든요? 언제?
하루 더 봐봐요, 일단.
하루만 더 봐.
네, 뭐 내일도 거래할 수 있잖아요.
아르바이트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거야, 미치겠네.
알바를 아직도 못 끝냈나? 미치겠네. 아, 끝났어!
아르바이트 끝나서 자, 세클을 이제 정리할까요? 익절?
정리합시다.
와, 25만 원. 오! 35만 원 됐어. 피디님, 자, 우리 어차피 지금 오늘 방송이 거의 마지막 상태니까 어딘가에 하나에 몰빵한 다음에 지켜봅시다. 피디님 종목에 반 넣고 내가 선택한 거에 반 넣고.
아, 그래요?
이건 일단 배틀 같은 거지.
좋아요. 아니면 지금 갖고 있는 거 다 팔아.
네, 다 팔아서 할까?
네, 지금 다 팔아서 반반씩 넣어.
자, 124만 원이 있습니다.
그 세금 같은 거 내야 될 수도 있으니까 50씩 넣죠.
두 종목씩 골라가지고 총 합산 수익으로 승부하죠. 반다이랑 또 반다이랑 하드뱅크.
반다이랑 하드뱅크. 네.
나는 믿음의 테르녹스랑 소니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간 말고 날짜를 기준으로 가자.
그러면은 3개월 돌릴까요?
3개월? 8월 30말일까지 돌립시다.
8월 30일 좋아요.
내가 볼 때는 이 믿음의 테르녹스가 뭔가 보여줄 겁니다.
근데 실장님, 종목이랑 사랑에 빠지는 거 아니에요.
네.
내 주식을 사랑하면 안 돼요.
자, 돌려볼까요? 8월 31일까지 갑니다.
네.
잠깐만. 왜 싸니 왜 그래? 안 돼! <laughs> 싸니.
<laughs> 만나는 거 아니야? 싼이랑?
피디님, 하나뱅크가 너무 이득을 많이 주는데? 일본 경제가 활기를 띠기 시작하면서 싸니야 힘내!
어! 활기를 띠기 시작한다!
아!
아, 엔비디아 차트 나온다!
올라가. 아니. 아! 어?
오른다.
가라! 아직 시간 있어. 써니. 아니, 하나뱅크 미쳤는데 27,000엔 됐어. 하나뱅크 8,000엔까지 떨어졌던 애가 불과 두 달 사이에 이게 무슨 일이야.
아, 개웃겨.
아직 한 달 남았습니다.
야, 간다. 화성 간다, 화성 간다.
원래 위치로 돌아가라 하나뱅크야.
마사요시 선생님!
하드뱅크야, 너는 너의 위치는 그런 데가 아니야. 자신의 위치로 돌아가라. 자신의 어떤 본분에 어울리는 위치에 있어야지. 역시 믿음의 싸니지.
아니, 시간 많이 남았어, 아직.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8월 31일까지니까. 아, 하나뱅크 본인의 위치로 돌아가네요. 그렇지. 자신의 자리에 어울리는 곳. 잠깐만.
아, 뭐야.
입원하면은 얼마 벌었는지 계산을 못하는데 거래소를 못 들어가가지고.
계산을 못한다고?
그러면 거래소 풀릴 때까지만 기다리죠. <laughs> 어쩔 수 없지.
그래요. 근데 이거 실장님이 이긴 것 같은데, 진짜? 그냥?
아, 잠깐만. 아, 왜 그래?
아니, 언제 태어내?
아!
<laughs> 아니, 그새 급락한다고?
야야야야! 야! 아니, 병원을 언제까지 가냐?
아니, 한 달 만에 이렇게 급락하네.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와, 이거 모르겠는데? PD님이 들고 있던 거
반다이 311만 1,642원.
그리고 66만 8,021엔.
16만 8천
저는 테르녹스. 아, 잠깐, 싸니가 이거 안 해주면은
24만 5,579 아니 5 2 1. 제가 이겼는데요? <laughs>
아, 너무 억울하다. 아, 나 진짜, 아, 내가 이겼었는데 나 갑자기 병원 가가지고 이게 무슨 꼴이야 이게.
이번 패, 이번 아니 이번 패, 이번 패. <laughs> 아,
아, 나 여기였었는데.
이번 안 했으면 이겼어.
와, 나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무슨 입원을 한 달을 하냐.
자, 실장님, 결론은 운동, 건강이 최고다.
네.
<laughs>
어이가 없네. 아무튼 어땠습니까, 피디님?
아, 재밌었네요. 오늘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 진짜. 네, 여러분 오늘 얘기한 것들은 전혀 절대 믿으시면 안 되고요.
<clears throat>
근데 믿을 거 하나 있어요.
네네. 뭐요?
몰빵 투자하지 마세요. 건강한 투자하세요. <laughs>
근데 저도 나중에 깨닫긴 했는데, 저도 어릴 때 투자라든가 이런 거에 관심이 없다 보니까 버는 돈 대부분을 그냥 예금 통장에다가 넣어놓고 살았었거든요. 20, 30대를 그렇게 보냈어요. 근데 지나고 나서 생각하니까 그게 참 아까운 일이었더라고요. 요즘 세상에서는 투자라든가 뭐 이런 것에 대해 너무 무관심하게 살면은 손해를 꽤 많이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관심을 좀 가져보시고 공부도 조금씩 해보시는 게 어린 나이일수록 중요한 부분인 것 같다라는 깨달음을 나이 40 중반 넘어서 느꼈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재밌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